얘들아, 나 지금 게임할 건데 같이 할 사람은 지금 접속해.
나 안 됨. 아직 학원에 있음.
난 할 수 있어. 영희야, 너 시간 돼?
나는 이제 학원 가야 돼. 어? 그럼 철수랑 순이 너네 둘이 게임해야겠네. 둘이 게임하면서 사귀는 거 아니야? 사겨라! 사겨라! <laughs>
야, 너 미쳤냐? 김영희, 너는 그럼 박영수랑 사귀냐?
철수야, 농담인데 왜 욕을 해?
아, 네가 나 열받게 하잖아. 짜증나게. 너 학교에서 만나면 가만 안 둘 줄 알아.
영희야, 너 왜 그래? 네가 그런 말 들으면 좋겠어?
난 그냥 장난이지. 둘 다 그렇게 화를 내냐? 진짜 사겨?
아씨, 김영희, 너 진짜 죽을 줄 알아. 너 죽고 싶어?
야, 김철수, 너는 왜 그렇게 화를 내? 나도 너랑 사귈 마음 없어. 나도 기분 나빠.
못생긴 게 너 누구 닮았는 줄 알아? 우리 옆집에 엄청 못생긴 걔 있는데 너 닮았어. 너 닮았어. 너 닮았어. 너 닮았어.
이게 뭐야? 너무하는 거 아니야?
맞잖아. 네가 봐도 똑같지?
너 아까 영희한테도 욕하고 나한테까지 이러기야.
뭐? 니들이 나 빡치게만 했잖아.
야야, 싸우지 마. 미안해. 그냥 내가 농담한 거야. 사과할게. 너의 기분 생각하지 않고 말해서 정말 미안해.
얘들아, 나 학원 갔다 옴. 게임 안 해?
아, 너 왜 이제 와? 아씨. 네가 안 와서 영희가 나한테 미친 소리 하잖아.
아니, 그게 무슨 억지야.
아, 됐고. 암튼 넌 도움이 안 돼. 짜증나. 아, 나 나간다. 야, 빨리 게임 들어와.
뭐야, 단톡방 새로 열었어? 영희 왜 안 불러?
영희 걔 지금 학원 간다잖아. 그리고 앞으로도 걔랑 게임 같이 안 해. 앞으로 손절이야.
농담이라잖아. 그렇게까지 할 거 있어?
너 새로 단톡방 만든 거 영희한테 말하기만 해봐. 너 얼굴 합성한 거 학교 애들한테 다 뿌려버린다. 영수, 너도 영희랑 말하지 마라, 알겠냐? 내 말 안 들으면 진짜 뒤진다.
어.
순이, 넌 왜 대답이 없냐? 영희가 너 그전부터 뒷담하는데 넌 자존심도 없냐? 걔랑 놀지 말라니까.
진짜? 진짜 영희가 내 뒷땅 깠다고?
아, 맞다니까. 걔랑 놀지 마.
게임 같이 할 사람. 다들 읽고 왜 대답이 없냐? 바쁘냐? 왜 읽고는 다 씹냐고!